첫 번째 경기가 끝나고 난 다음에 잠깐 얼굴이 붉혔었는데 뭔가 자신에 대한 자책을 많이 한 듯한 눈빛이었죠?
예, 그 자책의 내용을 살펴보자면 lurker 2마리 점점점점점점점 저글링 5마리 점점점점점점 뭐 이런 식의 자기가 생각을 해봐도 너무 예, 좀 답답하다, 너무 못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렇죠. 그런 것은 바로 홍진호 선수가 그만큼 경기를 리드를 잘 해나갔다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네. 예.
두 선수의 경기. 자, 이번 경기 이기고 홍진호 선수 승자조 결승으로 직행합니다. 자, 승자조 4강 두 번째 라운드 건틀렛 TG에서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먼저 홍진호 선수의 진영 2시 쪽, 그리고 8시 쪽은 이병민 선수가 가져갔습니다. 이병민 선수 1대0으로 현재 홍진호 선수에게 한 경기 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홍진호 선수 입장에서는 절대 내줄 수 없는 맵이 이 건틀렛 TG고요.
네.
그 다음에 이병민 선수 입장에서도 절대 내줘서는 안 됩니다. 여기서 이병민 선수가 건틀렛 TG에서 패하게 된다면은 뭐 더 이상 남아있는 경기가 없기 때문에 예, 뭐 그렇기도 하고요.
예. 물론 이 패자조로 내려가 다시 한번 경기를 치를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 또 다시 한번 홍진호 선수와 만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지금까지의 행보로 봤을 때는 예, 참 심리적인 면으로 좀 타격을 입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예. 네.
2대0으로 셧아웃 된다면요.
네, 당장에 이기고 지고는 차이점이 너무
예, 뭔가 있어요.
야, 이거,
뭔가 있어요.
예, 지금 타이밍에 SCV가 나간다면 할 거는 단 하나밖에 없거든요, 사실.
센터 지역 쪽에 뭔가를 건설하. 자, 지금 위쪽이 바로 이병민 선수의 개인 화면, 그리고 아래쪽이 홍진호 선수의 개인 화면을 보고 계신데 저희 이번에 TG3보 MBC 게임 스타리그를 통해서 여러분께 새롭게 제공을 해드립니다.
예. 오른쪽에 보고 계시는 그 미니맵은 옵저버.
옵저버의 미니맵인데 사이에 안 마주쳤죠?
예, 미니맵인데.
자, 보시면 알겠습니다만, 예, 미니맵 보면은
예, 지금. 예. 야, 이거 진짜 계산을 하고 지금 나온 거거든요. 이병민 선수가 정찰 지역을 계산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옆쪽으로 돌아가면서 SCV 두 기가 나간다는 거는 지금 한 기는 그냥 평상, 그냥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정찰처럼 보이게 만들어주고 하나는 지금 이렇게 barracks.
경로 파악, 예, 그렇죠. 정찰처럼 보이고, 자, 이병민 선수, 홍진호 선수의 대문 바로 앞쪽에 barracks를 건설합니다. 이거 초반 승부수인가요?
야, 이거 예.
막아버립니다. 그리고
이건 마치 오상봉 선수가 한번 선보였던 그 전진 barracks, 그런 류의 전진 barracks인데요.
네네. 자, 이병민 선수, 홍진호 선수의 코앞에 바로 two barracks를 건설합니다. 자, 이거 네네, 나옵니다, 나옵니다.
나오죠. 들어가니까 아무것도 없거든요. 들어가니까 아무것도 없고 supply depot가 그렇게 지어지고 있으니까 홍진호 선수가 예측을 한 겁니다.
네네.
근데 지금 예측 범위 안에 안 드는 것이 바깥쪽에 나와 있는 제일 먼저 지은 그 barracks를 예측하기가 좀 힘들어요.
네, SCV 그리고 barracks.
자, SCV 잡아내고 이 두 번째 barracks는 예측하기 힘들다는 얘기죠.
예. 그러니까 이건 말하자면 복선을 깔아놓은 겁니다. 이게 센터 지금 입구 쪽을 막아놓고 있는 이 barracks는 어차피 완성 안 돼도 돼요.
그렇죠. 이거, 예.
왜냐면은 지금 이 상태에서 저 barracks를, 첫 번째 barracks를 지은 SCV가 marine과 같이 들어와서 타격을 충분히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근데
자, 이 드론 나가는 것도 심상치 않은데요. 또 한 번 막습니다. 자, 이병민 선수 다시 한 번.
예, 이병민 선수 지금 그 처음에 상대방의 입구 지역을 틀어막기 위해 barracks를 지었던 것이 SCV가 좀 바깥쪽으로 계속 돌면서 barracks HP를 늘려주는 것을 바랬을 것 같은데 그런 것들에 있어서는 좀 아쉬움이 남겠어요.
네네. 네네네.
그렇죠.
자, 저글링 6 생산.
근데
아, 이거는요.
아, 이거 이병민 선수 그야말로 자폭인데요, 이거는.
아, 예.
그렇죠. 왜냐면은 사실 저그가 이렇게 유리한 맵은 spawning pool보다는 확장을 먼저 가져가려는 욕심이 생기기 마련이거든요.
예, 예.
만약에 확장을 먼저 하려는 저그였다면은 이 전략에 당했을 겁니다.
네, 자, 이병민 선수의 마린. 자, barracks 없는 상태인데요. SCV로 과연 이병민 선수가 얼마만큼 버텨낼 수 있을 것인지.
아, 홍진호 선수 뭐 전략 자체, 기습적인 전략 자체, 전진 barracks 뭐 성공 가능성도 충분히 있었습니다만 홍진호 선수가 너무 노련하네요.
자, barracks 건설하다 SCV 맞아 GG!
이제 나왔죠.
자, 4분 2초 만에 경기가 마무리되는 상황. 이병민 선수, 홍진호 선수의 경기, 홍진호 선수가 승자조 4강에서 승자조 결승으로 직행을 합니다.
승리를 거둔 것 같고요. 말하자면은 뭐 경험의 승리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홍진호 선수는 두 번째 경기를 임하는 데 있어서 여유가 상당히